고기. 물면은 한 마리만 나오진 않을 텐데 여기는 작아도. 빵야 빵야. 나 지금 호흡 조절하고 있다. 네, 저는 실패했지만 여러분들은 성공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낚아내는 순간까지 찍어야 제대로 찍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첫 배스를 여러분한테 새로 낚아, 새로 낚아서. 나이스! <laughs>
이형근 선수도 열심히 하면은 이런 거 한 마리 잡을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고프로를 차고 마이크를 차고 이렇게 낚시를 가면 와, 유튜버다 이러겠지? 그러면은 와, 어, 너무 멋있으세요 이러면서 미모의 여성이 나를 탁 알아보겠지? 그러면 아, 예, 제가 유튜버입니다. 하하하, 미래의 직업이죠. 뭐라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꿀팁배스의 영근입니다. 아, 드디어 시작이 됐네요. 여러분들이, 예, 아, 고기 낚으러 가라 해서 제가 고기 낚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작년에 제가 일 트에 실패한, 예, 어, 갑천 합수부, 갑천과 금강이 만나는 지점이죠. 이쪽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일명 불무교라고 하는데 불무교는 저 위에 있어요. 여기는 합수부고요. 오늘 새해 첫 배스, 워킹 기준 첫 배스를 낚아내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 고기가 나온다고 하는 첩보가 있어요. 원래 여기가 딱 일월 말에서 이월 중순까지 그 뭔가 갈 데 없을 때 짱이거든요. 오늘 한번 또 구독과 좋아요! 그래도 일월에 혼자 몰래 왔을 때는 얼음도 살짝 얼어 있었는데 덜, 덜 얼어 있네요. 뭐야, 이 잠깐만, 고기 같은 게 있었어. 누치 등인가? <laughs> 누치 등을 친 건가? 한 번 더 울컥했으면 있는 힘껏 후려 깠을 텐데. 바람 많이 부는데? 손 시려. 개같이 멸망하는 거 아닌가? <laughs> 여기까지 오면서 낚시를 해보니까 말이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 작년 생각이 슬슬 난다. 다음은 초장에 나올 건데 고생대로 하고 오후에 피디님이 한 마리 잡아서 끝나는 그림이 안 되는데. 불무교 전통상 나오면 클 텐데.
따뜻할 때 와서 고기 커?
근데 물론 이런 게 좀 나오기는 해. 아침에 topwater 낚시가 잘 돼, 얕아서. 냄새만 참을 수 있다면 많이 잡으면 돼. 기온이 좀 올랐나? 바람이 불어도 좀 덜 춥네 이제. 여러분, 이 이월은요, 그 희망과 좌절이 교차하는 달입니다. 저 끝에까지 spinnerbait로 밀어보고 안 되면 웜으로 전환한다. 이게 원래 봄에 이렇게 극봄, <laughs> 지금 극봄이죠, 극봄. 지금 겨울이 아닙니다. 봄. 네, 이렇게 낚시를 하면은 이 웜의 입질이 들어오면요, 막 톡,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딱 와. 그러면 툭 해. 그러면 뭐야? 땡긴단 말이야. <laughs> 뭐 꾹 해. 아니 뭐야? <laughs> 이렇게 꾹 해. 아, 고기구나. 약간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천천히, 예, 느긋하게 해도 됩니다. 물면, 예, 여지 없어요. 있으면 옵니다. 없나? 이게 거친 생각이 자꾸 들지? 누칠 거야, 누치, 누치. 누칠 거야. 아니, 누치가 많이 살거든요. 누칠 겁니다. <laughs> 누치, 누치, 누칠 거야, 누치. 아니야, 아니야, 누칠 거야. 안 벗겼어, 안 벗겼어. 고기. 아우! 고기. 아우! 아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와, 진짜 엄청 크더라, 와. 하... 예, 여러분, 저는요, 근데 그게 안 되네요. 그, 탁 터지면, 하, 아쉽네요, 이러면서. <laughs> 잠깐 성대모사가 나온 것 같은데. 아쉽네요 하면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되고, 아, 이거 좀 속상하다. 아니, 막 되게 막 억울하고 그러진 않은데, 아, 그냥 한 방에 터지네. 고기가 엄청 컸었는데, 진짜. 딱 걸고.
아, 딱 하고 갔어?
응. 아니, 딱 하고, 꾹꾹, 아니, 한, 한, 딱 하고, 꾹 하고 탁 터졌어.
잡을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 이제 문다는 것도 알았잖아. 누치였을 거야. <laughs> 누치무새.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놓쳤잖아요. 근데 사람이 낚시를 해야 되나 봅니다. 조금 전에 놓쳤잖아요. 놓쳤을 때는 아 정말 나라 잃은 마음이었는데 놓치고 나니까 <laughs> 이게 일단 이 슬픔에 깊숙이 빠졌던 제가 딱 빠져나오니까 이렇게 또 기분이 좋네요. <laughs> 역시 이게 사람 감정의 기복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돼요. 아, 이게 심심하게 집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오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뭐 물고기가 뭐 배스였을 수도 있고, 예, 뭐 누치였을 수도 있죠. 뭐 아니면 뭐 잉어가 <laughs> 잉어킹이 한번 물어준 걸 수도 있는데, 뭐 얼굴은 못 봤지만 그래도 아, 이게 고기가 한번 이렇게 또 툭 건드려졌다고 이렇게 추운데 춥지도 않아요 이제. <laughs> 마흔 살에 알짜리도 쳐야 되는데 이거 어떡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낚시라는 거는 예, 그냥 집 앞에 나와서 지금은 큰 욕심 없이, 아니 비켜보세요. 저 안 나오잖아요. <laughs> 저 안 나오잖아. 아, 그렇게 하면 내가 뭐라고 하는 것 같잖아요. 고기 고기도 안 나오는데 그 라이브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형근 삼행시 한번 하시죠.
경각심을 불러.
아, 그렇죠. 예. 제가 띄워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laughs> 형,
이 새끼 이거 너 형고리처럼 너 임마
근.
근근히 벌어먹고 싶어? 죄송합니다.
잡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안 되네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오늘, 아, 세 번이나 입질을 받았는데, 세 번의 어이없는 실수와 함께, 아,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 낚시라는 게, 아, 쉬울 때는 쉽고, 또 안 될 때는 이렇게 안 되네요. 그러면 이번 주 꿀팁 배스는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실패. 잠이 안 와. 기다려봐. 할 수 있어.
드롭봉만 성공하면 돼. 야, 왜 이렇게 고기가 커? 잠깐만, 드롭봉이 안 돼. 고기가 커. 네, 아, 제가 불무교에서 <laughs> 이틀 고생하고, 예, 여기 놀러 나왔는데, 아무 생각 없이, 예, 아, 낚시하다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형 보이세요, 여기? 아니, 델롬은, 델롬은 이렇게까지, 이렇게 힘들게까지 이렇게 받고 나오는데, 아, 잡았습니다. 음, 워킹이에요. 아.